한 번 더 다 왔으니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오늘 첫 번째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. 친구의 이름을 맞춰봐요.
난 다 아는데.
자기 말고 나머지 7명의 이름을 다 맞춰야 돼. 자신 있는 사람 먼저 해볼 사람.
제가 먼저 할래요.
좋아, 다면이 제일 먼저 했어. 자, 여기부터 한 사람씩 찍어갑니다.
레오, 릴리엔, 카렐라, 빛나, 쿠퍼, 엘린, 멜트.
아, 정답. 자, 첫 번째로. 자, 좋았어. 멜트부터. 자, 여기에 딱 서서. 저기부터 할까?
네.
어. 아니, 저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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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카렐라.
카를라? 땡!
일로 일로 일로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. 여기 와서 잘 듣고 있어. 잘 듣고 있어. 멜트야, 잘 듣고 있어. 너 맞으면 돼. 너 하면 돼.
다음은 엘린이 먼저 했어. 좋아, 엘린.
레오, 단, 김단현, 쿠퍼, 멜트.
아, 정답이에요. 잘했어요. 자, 두 번째 정답자.
엘린.
정답이에요.
삼촌 봐봐. 기분 왜 안 좋아? 응? 왜 그래? 왜 그래? 기분 왜 안 좋아? 응?
우리 지금 우울할 때 있잖아. 지금 멜트처럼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?
친구가 울면은 달래줘요. 괜찮아, 울지 마.
아, 그렇게? 좋았어. 아, 멜트는 여기 가운데 앉아 있어야 돼.
이야!
자, 멜트 여기 앉고 나머지 친구들이 잘 아는 것들 한번 해봐, 멜트한테.
괜찮아.
멜트야 울지 마. 괜찮아. 이제 다 됐어.
이제 다 됐어.
괜찮아.
못 맞출 수도 있어. 못 맞춰도 사서 먹으면 되잖아.
멜트야 울지 마. 못 맞춰도 못 맞춰도 사탕 먹으면 돼.
웃긴 좀 줄까?
쳐주세요. 웃긴 춤.
네, 그럼 맞출게요.
웃긴 좀 찾을까?
X예요, X.
그러면은 우리 멜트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.
X.
그러면은 우리 멜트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.
웃었어, 방금.
어? 웃었어? 멜트 웃었어? 어?